안녕하세요. 책 읽는 의사 다닥유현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그릿이라는 책인데요. 테드 토크에서도 되게 유명해진 분이에요. 앤젤라 더크워스의 그릿, IQ, 재능, 환경을 뛰어넘는 열정적 끈기의 힘, 비즈니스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정말로 결국에는 사실 그 재능이 있을 때 아무래도 성공하기도 쉽고, 그리고 재능이라는 거를 제목에 적은 것처럼 다이어트와 연결을 했을 때 성과가 바로바로 보일 때는 누구나 좀 더 노력하기 쉬운 것 같아요. 공부도 성적이 바로바로 내가 공부한 만큼 잘 나오면 하기가 쉽고, 마찬가지로 다이어트도 내가 진짜 한 달 딱 노력해서 몸짱이 될 수 있다면, 혹은 거기까지는 아니어도 과체중이 될 수 있다면, 저는 그러니까 과체중이나 정상체중까지라도 내릴 수 있다면, 탈비만을 할 수 있다면 노력하기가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특히 제목에 적었듯이 내가 잘 못하고 있을 때, 잘 풀리지 않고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이 결국에는 마지막 결과물을 좌우하는데, 그 힘의 정체에 대해서 이제 그릿이라고 설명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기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를 이 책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서문 같은 거, 책 추천 서문 이런 거 잘 안 읽는데 제일 처음에 그 추천서가 있더라고요. 근데 눈에 확 들어왔어요. 천재의 정의를 아무 노력 없이 위대한 업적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될 때까지 탁월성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이 책을 읽어야 한다. 아름다운 문체에 풍성한 사례 그리고 엄밀한 데이터로 구성된 보기 드문 훌륭한 책이다. 괜히 처음에 써 있는 게 아닌 것 같고 굉장히 저에게 이 책을 좀 읽어보고 싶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읽어드릴게요. 평범한 나는 어떻게 천재들의 상을 받게 되었나? 나는 자라면서 천재라는 단어를 자주 들었다. 그 단어를 들먹이는 사람은 언제나 아버지였다. 아버지는 그런데 네가 천재는 아니잖니? 라고 불쑥 말하고는 했다. 저녁 식사를 하다가 드라마 중간에 광고를 보다가 월스트리트 저널을 펼쳐들고 소파에 털썩 주저앉고는 그렇게 말을 했다. 내가 어떻게 반응했는진 기억나지 않는다. 아마 못 들은 척 했을 것이다. 아버지는 천재성과 재능에 관심이 많아서 누가 누구보다 재능이 많은지 자주 견주곤 했다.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얼마나 똑똑한지 늘 촉각을 곤두세웠다.
아버지는 나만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자식들 모두가 천재는 아니라고 여겼다. 아버지의 잣대로 보면 아무도 아인슈타인은 아니었다. 이는 아버지께 큰 실망이었던 듯 했다. 아버지는 자식들의 머리가 뛰어나지 않아서 장차 성공하는 데 지장이 생길까 봐 염려했다. 2년 전 나는 천재들의 상이라고 종종 불리는 맥아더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렸다. 그것은 지원해서 받는 상이 아니다. 친구나 동료에게 추천해달라고 부탁할 수도 없다. 해당 분야의 최고 권위자들로 구성된 비밀위원회에서 후보자가 창의적이며 중요한 연구를 하고 있는지 판단하여 수상을 결정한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전화로 수상 소식을 전해 듣는 순간 감사하면서도 신기했다. 곧이어 무심코 내 지적 잠재력을 진단하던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다. 아버지의 판단은 틀리지 않았다. 내가 동료 심리학자들보다 월등히 똑똑해서 맥아더상을 수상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버지의 답, 딸은 천재가 아니라는 그 답은 옳았지만 아버지의 질문, 딸은 천재일까? 라는 질문은 적절하지 않았다. 맥아더 재단이 내게 전화로 수상 소식을 알려주고 공식 발표를 할 때까지 약 한 달 동안 남편을 제외하고는 누구에게도 이를 알려서는 안 됐다. 덕분에 나는 이 역설적인 상황을 곰곰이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 천재가 아니라는 말을 계속 들으며 자랐던 여자아이야 천재에게 주어지는 상을 수상하게 된 것이다. 그것도 성공은 타고난 재능보다 열정과 끈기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밝혀내서 받게 된 상이었다. 꽤 힘든 학교들을 다니며 박사학위까지 취득한 나지만 초등학교 3학년 때에는 시험에서 떨어져 가고 싶었던 영재반에 들어가지도 못했다. 내 부모는 중국 이민자였지만 교회에 다니라고 강요하지 않았고 뼈를 깎는 노력을 하라고 설교하지도 않았다. 사람들의 고정관념과 달리 나는 피아노도 바이올린도 연주할 줄 모른다. 맥아더 상 수상자가 발표된 날 아침 나는 부모님 아파트로 건너갔다. 어머니와 아버지는 이미 소식을 들어 알고 계셨고 이모, 고모, 숙모할 것 없이 잇따라 축하 전화를 걸어왔다. 마침내 전화벨 소리가 멈추자 아버지가 나를 바라보며 대견하구나 라고 말씀하셨다. 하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나는 그냥 고마워요 아버지 라고만 대답했다. 지난 날을 곱씹어봐야 소용없는 일이었다. 아버지가 맡은 일을 말은 그렇게 해도 실제로는 나를 자랑스러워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도 어린아이였던 때로 돌아가 지금 알고 있는 사실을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이 약간 들었다. 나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아버지, 제가 천재가 아니라고 하셨죠. 그걸 반박하지는 않을게요. 아버지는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을 많이 아실 테니까요.
그 말에 냉정하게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일 아버지 모습이 그려진다. 하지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아버지가 자신의 일을 좋아하는 만큼 저도 자라서 제 일을 좋아할 거예요. 저는 그냥 직업이 아니라 천직을 찾을 거예요. 매일 스스로에게 도전하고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거고요. 거기서 가장 똑똑한 사람은 못 되어도 가장 집념이 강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여전히 듣고 계신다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아버지, 길게 보면 재능보다 끝까지 하겠다는 집념이 더 중요할지도 몰라요. 어른이 된 지금은 이 주장을 증명할 과학적 증거도 갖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강한 집념, 즉 grit은 변화하는 특성이라는 사실과 이를 기르는 방법도 연구를 통해 알고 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런 내용이 많이 나오고요. 저 역시 약간 어렸을 때 부모님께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laughs> 지금 와서 어쨌든 공감을 많이 하면서 읽었습니다. 책이 재밌어요. 내용이 조금 쉬운 내용이 아닌데도. 면담 중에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잠재력을 실현해 보기도 전에 중도 하차하거나 흥미를 잃어 모두를 놀라게 했던 유망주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실패한 뒤에도 계속 시도하는 의지가 매우 중요하고도 쉽지 않은 특성인 듯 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잘 해내지만 잘 안 풀릴 때는 무너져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면담에서 거론된 성공한 사람들은 정말 끈질기다는 특성을 갖고 있었다. 사실 처음에는 글을 썩 잘 쓰지 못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우리는 그의 글을 읽다가 어설프고 멜로드라마 같아서 웃고는 했어요. 하지만 그는 문장력을 계속 향상시켰고 지난해에는 구겐하임 재단에서 연구비까지 지원받았죠. 또한 성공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발전을 추구했다. 그녀는 결코 만족하는 법이 없었어요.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한데도 본인이 가장 가혹한 비평가였죠. 큰 업적을 달성한 사람들은 남다른 끈기를 가지고 있었다. 요컨대 분야와 상관없이 대단히 성공한 사람들은 굳건한 결의를 보였고 이는 두 가지 특성으로 나타났다. 첫째, 그들은 대단히 회복력이 강하고 근면했다. 둘째, 자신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매우 깊이 이해하고 있었다. 그들은 결단력이 있을 뿐 아니라 나아갈 방향도 알고 있었다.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특별한 점은 열정과 끈기의 결합이었다. 한마디로 그들에게는 그릿이 있었다. 이제 사업을 하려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사실 이전에 읽었던 책인데 다시 좀 읽어봤어요. 특히 잘 안 되고 있을 때 꾸준히 노력을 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고 남들은 이거보다 조금 노력했는데 좋은 결과를 내고 있을 때 정말 진심을 다해서 노력을 한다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계속 해야 되니까 이 책을 읽고 또 읽으려고요. 나는 최근에 펜실베니아 대학교 와튼 경영대학원의 학생들에게 그릿을 주제로 강연을 했다. 강연을 끝내고 단상의 원고를 치우기도 전에 미래의 기업가 한 명이 급히 달려나와 자신을 소개했다. 교사로서 가르치는 보람이 드는 매력과 에너지, 열정이 넘치는 풋풋한 학생이었다. 자신이 얼마나 투지에 넘치는 사람인지 보여줄 작정인 듯 그는 숨가쁘게 이야기를 쏟아냈다. 연초에 오랜 시간 투지를 불태우고 며칠씩 밤을 새가며 창업 자본 수천 달러를 모았다고 했다. 나는 대단하다고 칭찬해줬다. 하지만 그릿은 강도보다 지구력이란 말을 서둘러 덧붙였다. 그러니까 1, 2년 동안 똑같은 에너지로 그 사업을 추진한 후에 내게 이메일을 보내줘요. 그때는 학생의 투지에 관해 더 말해줄 수 있겠네요. 그러자 그는 곤혹스러워했다. 글쎄요. 몇 년씩이나 같은 사업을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좋은 지적이었다. 처음에는 유망해 보였지만 실패한 벤처 회사가 많다. 낙관했던 사업 계획서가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았다. 좋아요. 지금 창업을 계획한 사업을 계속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같은 분야가 아니라 완전히 무관한 사업을 한다면 학생 이야기가 그릿을 보여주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 회사를 계속 운영해야 한다고요? 그가 물었다. 아니, 반드시 그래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분야에서 저 분야로, 이 기술에서 저 기술로 옮겨 다닌다면 그것은 그릿이 있는 사람의 행동이 아니죠. 하지만 자주 옮겨 다닌다고 해도 그 일을 하는 동안 정말로 열심히 일한다면 그릿이 있는 게 아닌가요? 단지 열심히 한다고 그릿이 있다고 하지는 않아요. 그것은 그릿의 일부분일 뿐이죠. 그가 멈칫했다. 왜죠? 우선 탁월성, excellence에 도달하는 데는 지름길이 없기 때문이에요. 진정한 전문 기술을 개발하고 대단히 어려운 문제를 이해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죠. 대다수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시간이 걸려요. 그런 다음에 그 기술들을 적용해서 사람들에게 가치가 있는 재화와 용역을 생산해내야 해요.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죠.
정말 중요한 점은 이거예요. 그릿은 학생이 매우 관심이 있어서 계속 고수할 용의가 있는 일에 노력을 기울이는 거예요. 아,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는 것이군요. 이해했습니다. 네, 맞아요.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는 거지만 그냥 사랑에 빠지면 안 되고 사랑을 지속시켜 나가야만 하죠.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알게 모르게 그릿을 유지해왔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비만인을 위한 활동에 대해서 제가 정말 다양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길을 향해서 나름 끈기를 가지고 정말 10년 됐죠. 10년 정도를 노력해왔다는 걸 느꼈습니다. 나는 거의 매일 자신도 좀 더 그릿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에게서 이메일과 편지를 받는다. 그들은 어떤 것도 실력이 늘 때까지 진득이 붙들고 있지 못한다고 한탄한다. 그리고 자기 재능을 허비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장기 목표의 수립을 간절히 원하고 그 목표를 열정과 끈기를 갖고 추구하기를 바란다. 하지만 그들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른다. 그렇다면 일단 지금의 자기 위치를 이해하는 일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다. 원하는 만큼 그릿이 없다면 그 이유를 스스로에게 물어라. 사람들은 이런 뻔한 대답을 내놓을 것이다. 내가 게을러서 그렇죠. 나는 뭐든 잘 잃어버려요. 일을 진득이 못하는 성격이에요. 나는 이런 대답이 전부 틀렸다고 생각한다. 사람들이 어떤 일을 포기할 때는 이유가 있다. 사실 각양각색의 이유로 포기를 한다. 당신이 하던 일을 포기하기 직전에 아래의 네 가지 생각 중 어느 하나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을 것이다. 지루해. 노력할 가치가 없어. 이것은 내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 나는 못하겠으니 포기하는 게 좋겠어. 이런 생각들을 한다고 해서 그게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잘못은 아니다. 이 장에서 보여주려고 했던 것처럼 그릿의 전형적인 사람들도 목표들을 포기한다. 하지만 문제의 목표가 상위 수준의 것일수록 그들은 더욱 고집스럽게 끝을 보려고 한다. 가장 중요한 점은 그릿의 전형들은 나침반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들은 모든 자기 행동의 지침이 되는 단 하나의 중요한 목표에 대해서만큼은 위에 열거된 발언을 입 밖에도 꺼내지 않는다.
저는 이게 한 20대 후반쯤에 생긴 것 같아요. 저의 나침반의 바늘. 이것만은 포기하지 못하는 바늘이 생겼습니다. 20대 후반에요. <laughs> 되게 늦었죠? 관심사는 자기 성찰을 통해서 발견되지 않는다. 오히려 외부 세계와의 상호작용이 계기가 되어 흥미가 생긴다. 관심사의 발견 과정은 혼란과 우연성이 존재하는 비능률적인 과정일 수도 있다. 당신의 관심을 사로잡을 일과 그러지 못할 일을 확실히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또한 의지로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게 만들 수도 없다. 제프 베조스가 관찰한 바처럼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스스로에게 흥미를 강요하는 행동이다. 직접 해보지 않고 당신이 계속 관심을 갖게 될 일과 관심이 사라질 일을 파악할 수가 없다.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처음에 관심사를 발견했을 때는 종종 본인도 모르게 넘어간다. 즉 이제 막 무엇인가에 관심이 생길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깨닫지 못할 수도 있다. 지루한 감정을 느끼는 즉시에 알지만 새로운 활동과 경험을 대할 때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성찰하거나 알아차리지 못한다. 그러므로 새로운 일을 시작한 뒤 이제 열정의 대상을 찾았는지는 며칠에 한 번씩 초조하게 자문하는 것은 너무 조급한 행동이다. 그리고 더 큰 목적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 이 부분은 제가 지난주에 읽어드렸던 give and take랑도 또 연관이 있더라고요. 결국 내가 하는 일에 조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 사람들이 더 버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릿의 전형들과 대화하는 동안 그들은 모두 자신이 추구하는 일에 목적이 있다고 말했다. 그것은 단순한 의도보다 훨씬 깊이 있는 무엇인가를 의미했다. 그릿의 전형들은 목표지향적이며 그 목표 역시 특별한 성격을 띠고 있다. 내가 좀 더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게 무슨 뜻이죠? 라고 캐물으면 그들은 자신의 느낌을 정확히 표현하는 말을 찾느라 더듬거리면서 진심 어린 답변을 들려주고는 했다. 그런데 그 답변에는 언제나 타인이 언급되었다. 자녀들, 고객, 내 학생 등 특정한 타인이 언급될 때도 있었고 이 나라, 스포츠, 과학, 사회처럼 상당히 추상적인 타인이 언급될 때도 있었다. 어떤 대답이든 요지는 같았다. 자신의 노력이 궁극적으로는 타인에게 유익을 가져오기 때문에 밤낮을 가리지 않는 수고, 좌절과 절망, 고군분투, 희생, 이 모든 것들을 감수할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 목적 개념의 핵심은 우리가 하는 일이 자신 외의 사람들에게 중요하다는 생각이다. 알렉스 스콧 같은 조숙한 이타주의자는 타인 중심의 목적을 추구한 사람의 본보기로 쉽게 이해가 된다.
갈로니는 사람들의 미각을 깨워주는 일이라며 자신의 일이 자신의 사명이라고 말한다. 그는 그럴 때 전구가 하나 반짝 켜지는 느낌인데 앞으로 100만 개의 전구가 켜지기를 원한다고 한다. 식료품과 와인 가게를 운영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덕분에 아주 어릴 때부터 와인에 매료되었던 갈로니에게는 관심이 먼저였지만 다른 사람을 돕고 싶다는 생각으로 그 열정이 훨씬 커졌다. 나는 뇌 전문 의사도 아니고 암을 치료해주는 의사도 아닙니다. 하지만 작게나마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매일 아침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일어납니다. 따라서 내 그릿 사전에서는 목적은 타인의 행복에 기여하려는 의도를 뜻한다. 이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던 내용일 거예요. 세상에 바로 그 세 명의 벽돌공에 대한 우화입니다. 세 벽돌공에게 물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벽돌공이 대답했다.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벽돌공이 대답했다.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벽돌공이 이렇게 대답했다. 하느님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벽돌공은 생업을 갖고 있다. 두 번째 벽돌공은 직업을, 그리고 세 번째 벽돌공은 천직을 갖고 있다. 결국 생업은 내 직장은 숨을 쉬거나 잠을 자는 것처럼 인생에서 불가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직업은, 지금 직장은 기본적으로 다른 직장으로 가기 위한 징검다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천직은 내 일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자신의 일을 천직이라고 생각하는 행운아들은 내 일이 세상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들어준다고 단언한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 직업과 전반적인 삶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높은 듯 했다. 지금 가려는 길이 천직이 맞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읽어드릴게요. 나는 그릿을 고무하는 것이 아동에게 터무니없는 높은 기대를 요구함으로써 해가 되지는 않는지 자주 질문을 받는다. 더크워스 박사님, 조심하세요. 아니면 모든 아이가 자신도 우사인 볼트나 모차르트, 아인슈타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자랄 겁니다. 우리가 아인슈타인이 될 수 없다면 물리학을 공부할 자격이 없는가? 우사인 볼트가 될 수 없다면 오늘 아침 달리기를 하지 말았어야 하는가? 어제보다 조금 빨리, 조금 오래 달리려고 노력하는 것은 쓸데없는 일인가? 이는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생각한다. 내 딸이 내게 엄마, 나는 절대로 모차르트가 될 수 없으니까 오늘 피아노 연습을 하지 않겠어요. 라고 말한다면 나는 이렇게 답해줄 것이다. 너는 모차르트가 되려고 피아노를 연습하는 게 아니란다.
우리는 모두 재능뿐만 아니라 기회에 있어서도 한계에 직면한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 부여한 한계가 생각보다 많다. 우리는 시도했다 실패하면 가능성의 한계에 부딪혔다고 결론을 내린다. 또는 겨우 몇 걸음 가보고는 방향을 바꾼다. 어느 경우에든 우리가 가볼 수 있는 곳까지 아직 가보지는 못했다. 그릿은 한 번에 한 걸음씩 계속 나아가는 것이다. 흥미롭고 목적이 뚜렷한 목표를 굳건히 지키는 것이다. 매일 몇 주씩 몇 회씩 도전적으로 연습하는 것이다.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것이다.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다이어트도 일도 공부도 잘하고 있지 않으면 계속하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 실패하고 못하고 남들보다 더 노력했는데도 결과가 잘 안 나오고 그런 상황에서 계속 노력할 수 있는 힘이 그릿이고 이 책을 읽으면서 그 그릿을 유지하고 갈고 닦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책은 IQ, 재능, 환경을 뛰어넘는 열정적인 끈기의 힘, Grit 이었고요. 앤젤라 더크워스 지음 비즈니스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책 만나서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책 읽는 의사 다닥유현이었습니다.